자, 타냐, 너 정말 잘됐다.
탄이 안녕. 어.
아이고,
얘 봐, 얘 봐봐.
누워버렸어.
일어나. 가자. 아우, 야, 무거라. 졸려. 네.
전형적인 치열에도 문제가 있는 친구. 네, 안 보여요? 구 점 육 킬로그램, 칠 킬로그램 나가네요.
점 육 킬로그램 정확하네.
네.
보자.
네, 안 보여요?
괜찮아요?
싫어. 이렇게 한 번만 볼까요?
잠깐만 타나.
네, 그쵸. 자, 여기 보시면은 원래는 이 잇몸이 이렇게 덮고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.
아,
이만큼이 지금 치석 때문에 손실이 된 거죠.
네.
네.
네. 일로 와봐, 타나. 저기 봐.
아니야, 아파, 아파, 아파. 다 했어, 다 했어. 정상적인 귀지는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요거는 이제 뭐 귀는 곰팡이성 외이염이에요. 질병적으로 귀가 안 좋은 거예요.
네.
뭐 물이 들어갔다든지, 예, 예, 그랬다든지 그러면서 이게 습하게 유지가 되고 통풍도 잘 안 되고 하면 정상적으로도 조금 있을 곰팡이균들이 막 많아, 잘 자라날 수 있는 환경이 돼버리는 거죠.
비가 오고 이럴 밖에 있.
외이염, 그 다음에 치석 때문에 생긴 치은염, 치주염, 네, 그리고 뭐 신경사상충 이렇게 다 앞으로 아바가 치료를 해야 돼.
네. 음.
일주일치 제가 한번 드려볼 테니까요.
네.
괜찮으시면 일주일 있다가 한번 확인만 하러 오시면 될 것 같고.
괜찮아, 타나. 음.
한 번만 더. 되게 잘해요.
잘해요?
네, 싫을 텐데 아플 만한데.
음, 괜찮아, 타니.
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한 두 방울 정도만 넣어서 쪼물쪼물쪼물쪼물하게 다시 약을 먹고, 그리고 주사를 두 번 이제 한 번 더 맞아요. 네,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거든요.
타나 가자.